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일 조 행복해 대구광역시 권영진 시장님입니다. 대구광역시 의회 이동희 의장님이십니다. 대구광역시 우동기 교육감님이십니다. 이상식 대구지방경찰청장님이십니다. 김동구 대구상공회의소 회장님이십니다. 윤순영 대구 중구청장님이십니다. 이조입니다. 민선 육 기 취업준비위원회 공동위원장 이효수 교수님과 김영화 교수님이십니다. 두산중공업 윤석원 부사장님이십니다. 권영순 대구광역시 여성단체협의회 회장님이십니다. 류형우 한국예총 대구광역시 연합회장님입니다. 박병용 대한노인회 대구광역시 연합회장님 이조 사랑의 조입니다. 삼 조 함께해 조입니다. 김위상 한국노총 대구본부 의장님이십니다. 박상희 대구경영자 총협회 박상희님, 그리고 다문화 가족 러시아 리톱첸코 나탈리아입니다. 그리고 삼조 함께 정동화 이천십오 세계 물포럼 홍보대사님, 그리고 대구 최초 부부 아너소사이어티 한대곤님이십니다. 그리고 제십이 회 대구 자원봉사 대상 남구 대명동 오영자님이 삼 조 함께해 함께 하시겠습니다. 사조입니다. 자랑스러운 대구시민상 대상 이경채님, 그리고 대구시 문화상 백초당 한약방 신전희 대표님, 그리고 전국기능경기대 금메달 경북여자상업고등학교 이현지양, 그리고 소방안전본부 일일구 특수구조단 백주영님, 정구홍 전국장애인체전 수영삼관왕도 함께하시고요. 허진열 환경미화님도 이 자리에 함께합니다. 사조 가능합니다. 마지막 오조는 희망해 조입니다. 김홍안 노인지킴이님께서 자리를 해주셨고요. 초등학생이죠. 박재영 군이 함께합니다. 그리고 워키맘 금기쁨님이 함께하시고요. 청년 직장인 오금택님이 함께하십니다. 그리고 장애인이신 김창일님이 함께하시고요. 마지막으로 봉사단의 김태수님께서 오늘 타종인사 희망해 조에 편성이 되셨습니다. 오늘은 행복해, 사랑해, 함께해, 가능해, 희망해로 이렇게 모두 다섯 개 조에서 타종 인사들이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카운트다운은 전체 이십 초 전에 이십, 십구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가지고 계시는 소망 풍선은 첫 타종이 이루어질 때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큰 목소리로 외치시면서 여러분 이천십오 년을 핫하게 맞아주시고 이천십사 년은 이제 쿨하게 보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잠시 후에 육십 초 카운트다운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이천십사 년 올해 대구시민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정말 애쓰셨습니다. 이제 희망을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자, 이 시간이 지날수록 이천십사 년은 우리 곁을 이제 떠나는 거죠. 여러분, 희망의 이천십오 년이 우리 눈앞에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마침 이날을 기뻐하듯 다시 또 하늘에서 눈발이 또 날리고 있군요. 정말 축복받은 도시 대구 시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이천십사 년 한 해 정말 수고하셨고요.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대구 시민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십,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 구, 십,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함성! 이천십오 청량의 해, 대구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로지 시민 행복, 반드시 창조 대구. 드디어 희망의 이천십오 년이 밝았습니다. 여러분이 들리시는 대로 새해 첫 종소리가 대한민국을 가득 채우고 있고 이곳 대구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천십오 년 을미년에는 각 가정마다 행복이 가득하고 소망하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망의 뜻을 다시 한번 가슴에 담아서 입 밖으로 힘차게 함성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함성 한번 시작! 행복해 조의 타종에 의해서 이제 이 조 사랑해 조의 또 타종이 이어집니다. 어, 진짜 눈발이 날리면서 이곳 대구광역시 달구벌 대종이 있는 제야의 타종 행사에는 너무나 멋진 분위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건 네, 뒤쪽에 있는 거리 무대에서 바이올린 연주로 넬라 판타지아가 연주가 되고 있습니다. 흰 눈이 날리는 이곳 달구벌 대종 너무나 멋지고요. 이천십오 년 새해 첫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네, 우리 타종 인사 여러분과 시민 여러분과 함께 손을 흔들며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를 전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나 예쁘네요. 네, 그리고 너무나 행복해 보입니다. 이천십오 년은 우리는 전부 다 이렇게 행복한 일, 그리고 마음속에 눈으로 모두가 예쁜 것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멋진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오 조인 희망해 조에서 타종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다양한 각계각층의 분들이 오늘 타종 인사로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대구 시민 여러분의 건강과 안녕을 기원하는 타종을 함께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가. 움직여볼까? 따라서. 저리 나와야지.
네, 이제 모두 타종이 마쳤습니다.
근데 이따 움직여. 아, 이 지금 움직이면
타종 인사 여러분께서 무대 앞으로 모두 도열을 해 계시는데요.
서로 불편해.
자, 그럼 이 뜻깊은 자리에 을미년 희망새해를 맞이하는 권영진 대구광역시장님의 신년 메시지가 이어지겠습니다.
참 이기적이라고. 아, 이따가 움직이자니까.
여러분, 권영진 시장님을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이따, 이따가, 이따가. 안 급해. 뭐 급해. 어설프게 움직이는 게 더 이따 가자고. 이따 가자고. 옮기네.
사랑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서로 옮긴다니까. 더. 막, 막 옮긴다고.
자랑스러운 대구 시민 여러분, 위대한 대구 시민 여러분, 달구벌 대종의 우렁찬 소리와 함께 을미년 새해 새날이 밝았습니다.
길도 아닌데 길을 막, 길도 아닌데. 아, 길을 만, 길을 만들어주니까 길을 턴단 말이라. 길을 막아버려야 돼.
여러분 함께 모이신 시민 여러분, 그리고 댁에서 티비를 통해서 새해를 맞고 계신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 우리 함께 인사할까요?
중간에 껴가 더 불편하다고. 막아. 길을 막아. 길을 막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있어.
감사합니다.
어디가? 왜 난
을미년 새해 새날이 힘차게 밝았습니다.
가만히 있으라고. 길을 터주니까 사람들 길을 때려 따른데 막으라니까 그냥 길을.
지난 한 해 돌이켜보면은 부족한 저를 대구시장으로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대구와 변화와 혁신을 통해서 새로운 희망의 대구시대, 역동적으로 다시 일어나는 대구시대를 만들기 위해서 대구 공동체에 대한 무한한 사랑으로 일하고 봉사해 주신 자랑스러운 대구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알아. 이렇게 중간에 낀단 말이야. 그러니까 길을 막으라는 얘기가 그 얘기라고.
작년 쉽지 않은 한 해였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어려웠고 대구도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시민 여러분들께서 대구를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이대로는 안 된다, 변화와 혁신을 통해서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야 된다는 그 열망을 모아서 우리 대구는 작년도 수출 증가율에서 대한민국 일 위 도시가 되었음을 여러분께 알립니다.
그리고 지난 시기 여러분의 소망을 담았던 국가산업단지 일 차 분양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대구 혁신도시 그리고 첨단의료복합단지에는 열두 개의 공기업 중 아홉 개의 공기업이 입주했고 육십일 개의 연구소와 그리고 기업들이 입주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지난날 도시철도 삼 호선은 이제 완성해서 개통을 앞두고 있고 테크노폴리스 산업도로 연결도로는 개통하는 새로운 대구의 교통시대로 열었습니다.
차례대로 나가면 되는데 봐라. 이렇게 길을 터주보면 막 마구잡이로 막 이래야 된다니까.
이 모든 것이 자랑스러운 시민 여러분의 힘이었습니다.
차례대로 나가려고 해야지.
저는 지난 육 개월 동안 부족했지만은 대구의 변화와 혁신을 통해서 시민과 함께하는 시정을 펼치려고 저의 모든 것을 걸고 달려왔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시장이 좀 부족했지만은 시민 여러분께서 시장이 부족하다고 나무라기 전에 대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시장을 믿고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 대구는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아직도 우리 아이들, 우리의 청년들은 일자리가 없어 대구를 떠나고 있습니다. 우리 서민들은 아직도 경제의 어려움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한마디 할까?
우리 어르신들, 장애인들, 그리고 취약계층들의 복지도 아직도 우리가 갈 길이 멉니다.
좀 빠졌어.
이제 이천십오 년 을미년은 변화 혁신의 가속도를 붙여서 이제 대구를 다시 한번 일으켜 세우는 대구 재창조의 원년으로 여러분 만들어 가십시다.
그래도. 아, 저리 가겠나 모르겠다.
우리에게 있어서 부족한 것 채웁시다.
말 되게 많네.
그동안 우리가 잘못했던 것 해묵은 때는 말끔히 벗어버리십시다.
누구하고 비슷하던데.
그러나 여러분, 우리 대구는 위대한 도시입니다. 국채보상운동의 정신이 깃든 도시입니다. 이이팔 민주화운동의 횃불을 들었던 도시입니다. 육이오 전쟁, 정말 대한민국이 풍전등화에 위기했을 때 온몸으로 피땀 흘려 대한민국을 지켰던 위대한 도시가 대구입니다. 여러분, 과거